창세기 사십사 장. 요셉의 마지막 시험. 요셉은 형제들의 마음을 시험하기 위해 그들에게 마지막 테스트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사에게 명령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자루에 곡식을 가득 채우고 각자의 돈도 다시 자루 속에 넣어라. 그리고 막내 동생의 자루에 내 은잔을 넣어라. 형제들이 아침 일찍 출발하자 요셉은 곧 집사를 보내어 그들을 멈추게 했습니다. 집사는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내 주인의 잔을 훔쳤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점을 치는 데 사용하는 귀한 잔이다. 너희가 이렇게 악한 일을 저지르다니. 형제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주인님, 어찌 그런 말을 하십니까? 우리는 전에 자루에서 발견된 돈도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어찌 주인의 은잔을 훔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주인님의 잔이 우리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면 그 사람은 죽을 것이며 나머지 사람들은 주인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집사가 대답했습니다. 좋다. 그러나 죽을 필요는 없다. 그 잔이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될 것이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떠나도 된다. 형제들은 급히 각자의 자루를 내려놓고 열었습니다. 장남부터 차례로 자루를 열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막내 베냐민의 자루를 열자 그 안에서 요셉의 은잔이 나왔습니다. 형제들은 깜짝 놀라며 옷을 찢고 큰 슬픔 속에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갔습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집으로 돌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요셉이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악한 일을 저질렀느냐? 너희가 내 잔을 훔칠 줄 몰랐겠느냐? 유다가 대답했습니다. 주인님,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무슨 변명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주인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잔이 발견된 베냐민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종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나는 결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은잔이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될 것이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아버지에게 돌아가라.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하여 자신이 남겠다고 하다. 그러자 유다는 다시 나서서 간절히 간청했습니다. 주인님, 부디 제가 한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주인님은 바로 왕과 같으신 분이시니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 두렵습니다. 우리 아버지에게는 사랑하는 막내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형은 이미 없어졌고 이 아이만이 어머니의 남은 자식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이 아이를 너무 사랑하시며 이 아이가 없으면 아버지는 슬픔으로 죽고 말 것입니다. 주인님께서 이 아이를 요구하셨을 때 아버지는 보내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버지를 설득하여 베냐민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 이제 제가 대신 종이 되어 남겠습니다. 부디 이 아이를 돌려보내 주십시오. 제가 만약 아버지에게 돌아가지 않고 이 아이가 없으면 아버지는 고통 속에서 죽고 말 것입니다. 부디 제가 베냐민 대신 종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만은 자유롭게 돌려보내 주십시오.